한여름처럼 후텁지근한 하루였습니다. 비교적 선선했던 동해안과 달리 내륙과 산지에서는 오늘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칠월 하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였습니다. 특히 정선과 영월은 오늘 삼십삼 도를 넘어서면서 도내에서 가장 더웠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소나기가 내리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소나기가 내리겠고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돌풍이 불거나 벼락이 치고 우박이 떨어질 수 있겠고요. 내일도 강원도 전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비가 내리겠고 오후부터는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한편 오전까지 산지에서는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춘천 십육 도, 정선 십사 도, 양양 십삼 도를 보이겠고요. 한낮 기온은 춘천 이십육 도, 평창 이십이 도, 양양은 이십 도, 동해와 삼척은 십팔 도로 오늘보다 낮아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주 후반부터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여름의 문턱에서 변덕스러운 요즘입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